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경기도 평택시의회가 올해 첫 의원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간담회에서 주요 안건으로는 사회적 경제 마을 공동체 지원센터 민간 위탁, 브레인시티 대학교 용지 공모 추진 등 총 여덟 건의 안건을 두고 사업 설명을 듣고 각 안건에 대한 심도 있는 논의가 진행됐습니다. 이십일 일 평택시의회 간담회장에서 올해 첫 의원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이날 간담회에는 권영화 의장을 비롯해 시의원, 집행부 관계자 등이 참석했습니다.
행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사업들이 하나하나 매듭질 수 있도록 결과물을 좀 성과물을 좀 얻어낼 수 있게끔 의원들이.
주요 안건으로는 항만경제전략국, 사회적 경제 마을 공동체 지원센터 민간 위탁, 브레인시티 대학교 용지 공모 추진, 건설교통국, 고덕산단 진입도로 개설 공사 등이 논의됐습니다. 특히 지난 십 일 문을 연 평택시 사회적 경제 마을 공동체 지원센터 민간 위탁 사업비를 두고 책정된 인건비가 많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사회적 경제 마을 공동체 지원센터는 취약계층 아동과 다문화 가정, 지역 주민들이 함께하는 다양한 문화교류 커뮤니티 공간으로 올해 전반적인 센터 운영 상황을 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센터 운영하는 거와 비교해서 지금 보니까요, 센터장이 지금 복지재단의 사무처장보다 훨씬 높아요. 이런 거를 감안하셨을 때 그 업무량이 과연 이렇게 책정을 해줘야 되는지.
이에 센터 직원들의 인건비는 전문성과 능력에 준하는 대우를 해줘야 한다며 반박하는 의견도 제기됐습니다.
급여의 높고 낮음은 주관, 굉장히 지극히 주관적인 판단에 의해서 결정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 밖에 평택시 주차장 설치 및 관리 조례 개정 방향 보고, 벼 우수 품종 공급 지원 사업, 티에스더블유브이 저항성 고추묘 보급 시범, 평택호 관광단지 개발 사업에 대한 설명과 논의도 이어졌습니다. 한편 의원 간담회에 앞서 평택시의회와 평택시는 올해 설 명절 인사 홍보 비용을 대신해 이웃돕기 성금을 마련해 전달했습니다. 의원 간담회는 한 달에 한 번 운영되는데요. 각종 사업들이 시민들을 위해 추진되는 만큼 체계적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사전에 주민 의견을 충분히 수렴해야 할 것입니다. 또 시에서 추진 중인 사업에 대해서는 의회와 충분한 소통, 검토를 통해 지역 발전에 힘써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ybc뉴스 김은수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 되며 평화로 하나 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